오늘 허락하신 본문 말씀은 계시록 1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계시록 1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네, 아멘. 이 시간 허락하신 본문 말씀은 계시록 1장 4절에서 6절 말씀으로 봉독해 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계시록의 은혜와 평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계시록의 은혜와 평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계시라는 것은 사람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모략과 계획을 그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려주신 이 예언의 말씀을 책으로 기록한 것이 이 계시록입니다. 우리 계시록 1장 1절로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하신 이 말씀은 아모스 3장 7절 말씀에 보면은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종들에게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을 먼저 알려주시고 나서 구원과 심판을 베푸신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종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에게 속한 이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무엇하신 것이라? 지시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계시록은 요한계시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록, 앞으로 반드시 속히 이루어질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네, 반드시 확실하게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데 이 계시록의 말씀은 모든 말씀이 거의가 심판의 말씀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면 복을 받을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계시록 1장 3절로 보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랬어요. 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하는 것은 이 계시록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이 내용의 뜻을 확실히 아는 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계시록 5장 1절 말씀에 보면 성경은 안팎으로 기록을 하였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 말씀은 마태복음 바깥으로 기록됐다는, 안팎으로 기록됐다는 것은 바깥에 기록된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34절 말씀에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겉으로 기록된, 밖으로 기록된 말씀은 비유의 말씀이요. 안으로 기록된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5절 말씀에 때가 되면 비유와 비사로 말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알려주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으로 기록된 말씀은 실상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이 계시록은 계시록 10장 10절에서 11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작은 책을 받아 먹는 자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임금과 방언에게 다시 예언하여야만이 알 수 있는 내용이므로 이 기록된 말씀이 내용의 말씀이므로 이 기록된 말씀이 곧 안으로 기록된 실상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다시 예언되는 말씀을 듣고 깨달아 지켜 행할 때에 복을 받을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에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랬습니다. 자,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모두가 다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비유로 기록된 겉으로 기록된 문자적인 말씀으로 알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믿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것을 말씀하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계시록에 이루어질 이 은혜와 평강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참뜻은 무엇인지 오늘 본문 말씀 계시록 1장 4절로 보겠습니다. 자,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자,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고 했는데 이 은혜라는 것은 고맙게 베풀어준 혜택을 은혜라고 합니다. 또한 이 평강이라는 것은 걱정 없이 무사히 잘 있다는 뜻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마음과 몸이 평안한 건강을 얻을 때에 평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계시록의 심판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얻을 수 있는 조건이 성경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계시록에는 어떤 심판이 있어요? 일곱 인의 심판, 무서운 일곱 인의 심판이 첫째 인부터 일곱째 인의 심판이 있고 일곱 인 속에는 일곱 나팔의 심판이 있어요. 자, 일곱 나팔 속에는 첫째 화부터 둘째와 셋째 화의 심판이 있고 또 일곱 대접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 심판을 가리켜서 마태복음 24장 21절 말씀에 보면은 창세 이후로 전무후무한 큰 환난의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약시대 때 우리 다니엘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12장 1절 말씀에 개국 이래로 없었던 환난이 있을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이 앞으로 계시록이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얻을 수 있는 조건이 있다면 여러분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네, 반드시 알아야 지켜복을 받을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조건에 대해서 본문 말씀 계시록 1장 4절로 보겠습니다. 자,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자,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는 누구이신지 계시록 1장 8절로 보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그랬어요. 자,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신 분은 누구를 가리켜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하나님을 가리켜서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과 보좌 앞에 일곱 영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인데, 자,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많은 믿는 자들은 어떻게 알고 있어요? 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와 평강을 얻을 것으로만 알고 믿고 있는 것이 오늘날 교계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약 시대 때는 하나님의 시대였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시대였기 때문에 하나님 한 분으로만 은혜와 평강을 얻을 수가 있었고요. 신약 시대 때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와 평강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 계시록이 이루어지는 이 계시록은 지나간 역사설도 아니고 앞으로 이루어질 이 예언의 말씀으로 앞으로 속히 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보좌 앞에 일곱 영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즉 계시록의 심판에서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이 두 번째 조건인 우리 일곱 영은, 보좌 앞에 일곱 영은 무엇인지 계시록 5장 6절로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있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일곱 뿔이 되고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또 영은 계시록 4장 5절로 보면은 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이 일곱 영을 가리켜서 일곱 등불이요, 또한 일곱 뿔이요, 일곱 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에서 나오는 이 눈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이사야서 29장 10절로 보겠습니다.
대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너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으니 눈은 선지자요 너희 머리를 덮으셨으니 머리는 선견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눈은 선지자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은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너희에게 이른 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보좌 앞에 일곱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일곱 눈이 되고 일곱 등불이 되는 일곱 선지자를 가리켜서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보좌 앞에 이 일곱 영의 사명자가 이 하나님의 보좌를 밝혀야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지 않겠습니까? 네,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께서 등불의 사명을 감당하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네, 또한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과 보좌 앞에 일곱 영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와 평강을 얻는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구약시대 때에 이 일곱 눈에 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스가랴 4장 10절로 보겠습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이 일곱은 온 땅에 두루 행하는 여호와의 눈이라. 다림줄이 스룹바벨의 손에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눈, 즉 하나님의 눈이 몇 개래요? 자, 일곱이래요. 자, 그런데 이 일곱 눈은 곧 일곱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일곱 영은 이 스룹바벨 속에 속한 이 일곱 눈인 곧 일곱 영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일곱 영의 역사는 작은 일로 시작을 하여 멸시를 받지만 하나님이 눈이 되어서 온 세상에 두루 다니며 하나님의 창조의 뜻을 완성시키는 사명자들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네, 그러면 이 스룹바벨은, 구약시대 스룹바벨은 어떤 사명자였느냐? 자, 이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벨론에 포로되어 70년 동안 환난을, 고난을 받을 때에 이 고레스라는 바벨론을 점령한 이 바사왕이 명령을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을 들에게 해방을 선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에 이 스룹바벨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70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전을 건축한 분이 스룹바벨입니다. 자, 우리 스가랴 4장 7절로 보겠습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어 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이 큰 산을 평지 만드는 이 스룹바벨은 실상의 구약시대 때 예루살렘 전을 건축한 스룹바벨이 아니라 호세아서 12장 10절 말씀에 성경은 선지자를 빙자한 비유로 기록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스룹바벨은 실상의 구약시대 때 있었던 이 스룹바벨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 이 사명을 이 스룹바벨과 같은 구약시대 때 스룹바벨과 같은 사명을 감당할 영적 스룹바벨을 가리켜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 큰 산이 스룹바벨이 큰 산을 평지 만든다는 것은 에스겔 6장 3절 말씀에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산은 저 에베레스트 산이 아니고 저 보이는 저 관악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 산은 성경에서 말하는 산은 이 큰 조직체를 이루고 있는 종교 조직체를 이루고 있는 종교 단체를 가리켜서 큰 산으로 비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비진리에 속한 이 종교 단체들을 영적 스룹바벨 사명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하여 평지 만들 것을 말씀한 내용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네. 그러므로 이 스룹바벨의 역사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가랴 4장 6절로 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일러 가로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으로 된다는 것은 요한복음 10장 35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고 했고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스룹바벨에게 속한 이 일곱 명의 역사는 권력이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기사와 이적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만이 이루어질 것을 말씀한 내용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또 이 일곱 눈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우리 계시록 스가랴 3장 9절로 보겠습니다. 제가 목이 안 좋아가지고요. <clears throat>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제약을 하루에 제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다고 했는데, 자, 우리 눈이란 어디에 붙어 있어요? 네. 모든 생물들의 얼굴에 붙어 있는 게 눈인데, 자, 이 무생물인 이 강물절지긴 이 돌에 일곱 눈이 있다는 것은 무엇을 비유하고 있는지 우리 시편 18장 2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을 반석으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가랴서 사도행전 4장 11절 말씀에 예수님은 머릿돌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가랴 12장 3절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 백성들을 무거운 돌로, 즉 사람을 돌로 비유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다는 것은 일곱 영이 되고 일곱 눈이 되는 이 선지자, 사명자들이 한 돌이 되는 사명자에게 예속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한 돌은 한 돌에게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제약을 하루에 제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이 땅의 제약을 하루에 제하는 역사는 무엇인가? 우리 로마서 8장 1절로 보겠습니다. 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예수 안에 있는 자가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정한 죄가 없이 무죄인 것은 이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 곧 율법에서 해방하였기 때문에 죄인이 아닌 의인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그러므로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스스로 죄인이라고 해요? 의인이라고 해요? 스스로 죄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 말씀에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훔서 1장 3절 말씀에 보면 죄인은 결코 사하지 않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인으로서는 결코 구원함을 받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보좌의 등불을 밝힐 수 없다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우리의 십자가를 통해서 히브리 10장 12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한 영원한 제사를 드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영원한 제사를 드렸다면 다시 제사 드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네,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7장 27절로 보겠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한 영원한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시 읽겠습니다. 저가 저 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있으니 없으니, 이는 하는 거는 우리 예수님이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2000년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십자가를 통해서 율법의 죄에서 해방을 하여 주었는데 어떻게 해요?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스스로 죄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은 우리 자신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다는 것은 알고 있어요. 자, 그런데 2000년 전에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에서 해방받았다는 사실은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이 역사를 알 수 있느냐? 자, 한 돌에 7명의 역사를 통해서, 한 돌에 7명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증거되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2000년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해방하여 주었다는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았을 때, 그때 바로 한 돌에 7명의 역사를 통해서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는 역사가 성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한 돌의 역사는 곧 스룹바벨의 역사입니다. 스룹바벨이 스가랴 4장 7절에 큰 산의 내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내가 머릿돌을 내어놓을 때 은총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자, 스룹바벨이 머릿돌을 내어놓는다는 것은 사도행전 4장 11절 말씀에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스룹바벨이 머릿돌을 내어놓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내어놓는다는 것이에요. 즉 예수님을 잘 증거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 스룹바벨 대신 이 스룹바벨, 영적 스룹바벨 사명자가 머릿돌을 내어놓는다는 것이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말씀은 같은 내용의 말씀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5장 26절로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아멘. 마지막 때는 보혜사 곧 하나님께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16장 우리 13절로 보겠습니다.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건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라만 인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 자기 생각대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자, 듣는 것을 말한다는 건 성경에 기록된 대로 말씀하신다는 내용입니다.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장래일은 앞으로 되어질 미래의 일, 즉 계시록의 예언의 말씀을 알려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라 하였노라 그랬어요. 그래서 마지막 <clears throat> 이 보좌 앞에 이 일곱 영의 역사는 보혜사 곧 진리의 성령 안에 있는 일곱 눈이 되고 일곱 등불이 되는 일곱 영의 사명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과 이 보좌를 밝힐 수 있는 이 진리의 성령 보혜사 안에 이 일곱 영 사명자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을 얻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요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마지막 때에 계시록에 이루어질 때, 계시록의 심판이 있을 때에 은혜와 평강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죄에서 해방받는 자들이 하나님과 보좌 앞에 일곱 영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을 얻는 구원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